네, 코로나가 언제쯤 끝나게 될지 기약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에서 이 시기가 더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독거 노인들도 그런데요. 나가기는 더 힘들고 병원 가기도 더 어려워졌고 특히 끼니 챙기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나는 코로나 위기 때 작년 금년 2년간 세금을 종합소득세하고 기타 세금을 74억 8,200만 원을 냈어요.
허 후보께서는요, 이렇게 쭉 말씀하시는 가운데 자신감이 있는데 그 자신감 속에는 재정적으로 풍부한 어떤 후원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예. 저는 남의 후원으로 정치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자신의
제가 벌어가지고 제가 세금 내고 대통령 3번 나가죠.
예.
그래서 나는 어떻게든 국민이 좀 돈 걱정 안 하고 좀 살게 해주고 싶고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좀 마음 놓고 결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주고 싶은 거야. 이건 잘난 사람들, 서울대 나오고 뭐 연대 고대 나온 사람들 판이야. 그 외 애들은 취업이 안 돼. 뭐 그냥 맨날 직장 가면 뭐 한 몇 달 만에 쫓겨나고 뭐 이런 그 불안한 실력이 좀 부족한 이런 청년들이 가정을 가지고 난 행복하게 사는 걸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머리가 나빠서 밥을 못 먹어서 이런 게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알겠습니다.
내가 뭐 대통령 나가면 월급도 안 받을 텐데. 다만 공부 못하는 사람들, 시험만 치면은 떨어지는 사람들, 좀 대다수 소시민들이 직장 만들어주고 싶고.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진 정책 중에 재미나는 정책이 있습니다. 생일날 대통령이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근데 요만한 박스 안에 생일 케이크, 어른들은 생일 떡입니다. 예, 오래 먹도록 생일 떡을 보내고 그 안에 어른들이 겨울에 입은 잠바, 겨울 생일이면 겨울 잠바.
예.
여기 대통령 마크가 찍혀 있어요. <laughs> 겨울 잠바. 또 어린애들이 뭐 여름 선물이면 또 뭐 다른 거, 또 뭐 야구 장갑, 글러브, 뭐 하여튼 다양한 선물을 나이별로 준비해가지고 박스 안에 5가지가 들어갑니다. 금일봉 10만 원, 생일 축하금이에요. 한 살짜리한테도 보내고 100살짜리한테도 보냅니다. 그게 생일날 딱딱 도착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돈 10만 원, 대통령의 생일 축하 카드, 대통령의 편지가 들어있어요. 알겠죠? 그 안에 케이크가 들어있고 그 안에 선물이 들어있어요. 이 5가지의 박스가 생일날마다 옵니다. 각 지역별로 그것이 담당이 돼가지고 나갑니다. 각 도별로. 그러니까 지역 경제가 살아요. 여러 제품이 들어가니까.
예.
그래서 이 생일 선물을 주게 되면은 그 생일날 그걸 나는 어려서 전쟁 고하니까 생일을 한번 먹어본 적이 없잖아요.
아, 그래요?
6.25 때 났습니다. 50년 1월 1일. 태어난 지 6개월 만에 전쟁이 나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다 돌아갔죠.
그래서 남의 집에 시골에서 머슴을 살았어. 진주에서. 초등학교 때 머슴 사는데 공부만 하면 책을 뺏어가지고 찢어버리는 거예요.
음,
그 주인 아저씨한테 들키면 책 받아가지고. 그럼 내가 책만 구해놓으면 찢어버리는 거예요. 그 책을 여기다 숨겨가지고 밭에서 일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그러다 딱 들키면 이거 다 뺏기는 거예요.
음,
얻어 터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부를 도둑질 하듯이 공부를 하면서 초등학교 때 사서삼경 등 한 50여 권의 한문책을 떼요. 제가. 그리고 나서 이제 고등학교까지 영어책을 다 뗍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고등학교 3학년 영어까지 떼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서울로 14, 15살 때 도망을 와요. 머슴을 살다가. 도망을 와서 이제 서울서 공장을 한 30군데 다녀요. 30군데. 공장을 다니면서 야간 중학교, 야간 고등학교, 야간 대학을 다닙니다. 그러면서 밥이 보통 일주일에 한 끼 정도 먹었어요. 그러나 맨날 학교 가다가 자빠지고 쓰러지고 빈혈로. 그렇게 하고 등록금 낼 때는 공장에 다녀도 월급 안 줘요. 기술 가르쳐 준다고. 공장에서 월급 안 줍니다. 그래서 점심 한 끼 주는데 그것도 바빠가 못 먹을 때가 많은데 꼭 청량리 위생병을 가서 피를 뽑아야 돼. 그래 피를 3일 내리다리 뽑아가지고 등록금을 만들어서 갖다 주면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나는 피 뽑고 공부하고 공장에서 일하면서 기술 배우면서 공부를 했는데 공장장한테 걸리면 얻어 터져요. 여기 책 숨기고 있다고. 그냥 일을 잘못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항상 공부를 도둑질 해가면서 <laughs> 했어요. 그런데 저녁에 제일 피곤한 7시에 학교를 가야 돼. 학교 가면 11시까지 교실에 앉아서 졸음과 싸우면서 배고픈 거와 졸음과 싸우면서 중고등학교를 다녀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고생을 하면서 성장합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어려운 학생들을 굉장히 어려운 젊은이들을 직장 없고 결혼 못하고 이런 젊은이들 보고 남의 일이 아니야. 이게 내 일이야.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예.
내가 뭐 지금 밥을 못 먹습니까? 아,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대통령 돼서 무한봉사하겠다. 이런 사람은 50년 전부터 내가 전쟁으로 부모를 잃었으니까 한 번도 생일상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국민들 생일을 해주고 싶은 거야. 우리 어려운 사람들의 국민들의 생일상을 주고 싶은 거예요. 이래서 제가 하는 것은 어떤 정치적으로 뭐 성공하는 게 아니라 지금도 부러운 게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